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토요일 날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속이 좀 느끼한 것 같아서 토속적인 음식을 오늘 좀 해 먹을까 합니다. 오늘 메뉴는 청국장찌개. 예, 그래서 제가 준비했는데, 예, 남자가 끓이는 청국장이라고 해서 이렇게 뭐 별반 다르진 않습니다. 예, 김치, 네, 이거 묵은 김치죠. 그 다음에 자연드림 가면, 예, 자연드림 가면 이렇게 청국장을 이렇게, 예, 판매합니다. 자연드림 제가 정말 많이 애용하는데, 자연드림에는 대기업 제품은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청국장, 그 다음에 표고버섯 하고요. 그 다음에 양파, 그 다음에 청양고추 2개, 그 다음에 마늘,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두부, 이렇게 오늘 넣어서 맛있게 한번 끓여볼까 합니다. 예. 보이나요? 김치하고 청양, 묵은 김치 이렇게 해서. 예. <clears throat> 자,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먼저 김치를 좀 넣어야 되겠죠. 김치를 좀 넣고, 김치 넣을 때는 좀 잘라서, 네. 잘라서 이렇게 잘 안 보이네요. 잘라서. 아, 냄새가 좋네요. 시큼하니. 네, 무김치라서 무김치 너무 많이 너무 김치를 많이 넣으면 맛이 없더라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clears throat> 넣은 다음에, 어차피 이게 두 끼 정도는 먹을 걸 하는 거기 때문에 좀 양은 좀 푸짐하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파 썰겠습니다. 고추, 파는 어딨나, 가리. 그냥 오늘 하자. 양파는 반 조각 넣고요. 그 다음 청양고추. 청양고추는 2개 딱 넣어서, 그 다음에 표고버섯. 표고버섯은 2개.
그다음 마늘은 3개 넣을게요. 3개 넣어서 <clears throat> 마늘은 그냥 이렇게 으깨서 그냥 넣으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부는 반모. 딱 넣은 다음에 사실 반모도 많이 넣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청국장 넣어야 되겠죠? 청국장은 반절만, 이거 원래 반절만 이렇게 넣어서 딱 넣겠습니다. 청국장이 좋은 것 같아요. 네. 자연드림 거는 정말 좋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물을 넣겠습니다. 물을 여기다가 물을 넣어서 이제 끓이면 한 30분 정도 끓일 거예요. 아, 20분 정도 최소. 끓이면 끝! <laughs> 맛있겠죠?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네. 네, 표고버섯도 넣고요. 그 다음에 두부 이렇게. 해서 그제하고 어제는 부대찌개를 좀 먹었어요. 한번 하면, 이렇게 한번 하면 두 번 정도 먹을 수 있어요. 또는 많게는 세 번 정도 먹을 수가 있는데, 부대찌개를 먹었더니 조금 느끼해서 오늘은 좀 청국장찌개 비도 오고 해서, 네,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근데 요즘에 뭐 유명한 뭐 셰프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TV에 많이 나와서 이제 뭐 이렇게 하는데, 셰프의 근본 자질은 뭘까 곰곰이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예. 셰프는 어떤 사람들이 셰프를 해야 되나? 근데 우리 물론 중식도 있고 한식도 있고 많잖아. 일식도 있고 있는데, 특히 한식 같은 경우는 특히 셰프 중에서 저는 셰프의 가장 자질을, 가장 기본적인 자질은 뭐라고 하냐면, 생각하냐면 된장, 우리나라는 된장, 그 다음에 간장, 그 다음에 된장, 간장, 고추장, 이 세 가지를 정말 만들 수 있느냐, 자기가 정말 장을 담글 수 있느냐, 저는 그렇게 봐요. 네, 그걸 가장 기본으로 하고 나서 그 자기가 만든 직접 된장, 간장, 고추장을 가지고 음식을 하는 사람, 나는 이런 사람 정말 셰프라고 봅니다. 그냥 뭐 TV에 나온 사람들 보면 간장, 된장, 고추장 다 시중에 있는 거 사다 써요. 그리고 자기가 뭐 레시피를 개발해서 이렇게 한다, 맛있게 만드는, 물론 레시피 개발해서 맛있게 만들면 맛있게 먹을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훌륭한 요리사긴 하지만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자기가 만든 된장, 고추장, 간장을 가지고 음식을 하는 사람, 난 이런 사람 정말 셰프라고 봅니다. 네. 셰프의 근본 자질은 저는 그렇게 보고 싶어요. 네. 이렇게 만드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네, 이렇게 만드는 거 누구나 해요. 근데 그게 어찌됐든 간에 뭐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저녁은 어떻습니까? 오늘 저녁은. 네. 오늘 토요일이니까 맛있게 한번 가족과 함께, 네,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는 맛있게 먹고 행복한 저녁 주말을 보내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